Lineage2 The Channel 위브.
앞에 나가서 칩니다. 라문존 지금 가서 쑤시세요. 갑니다. 출발! 초대 야신 들어가요. 괜찮아. 우리 부활되니까 가서 쑤셔. 폭건이별. 폭건이별. 아, 나 갇혔다. 야신 저기 8월 안 됐다. 예, 들어오세요. 나가면서 교전하세요. 나 갇혀있어. 나 갇혀있어. 아, 오늘 많은, 나 풀어줬다, 누가. 바이리별. 바이리별. 바이리 찍. 자, 들어가면서 교전. 축형이별. 축형이. 넘어간다. 넘겨. 오케이. 자, 포근이 먼저. 포근이별. 포근이 찍. 축형 찍. 크오. 이건 또 뭐야. 안으로 쭉 까면서 들어가. 까면서 다 들어가요. 간디파티 신속하게 고다드가 치세요. 그 수호탑 다 날리고 오세요. 자, 각인 캐릭 다 기란으로 투입시켜주세요. 장난이도 움직여져요? 네, 들어가서 각인해보세요. 초등이별, 66알터, 폭관이 이거 넘깁니다. 폭관이 찍, 크오는 뭐야 이거. 의미서 보냅니다. 포근이, 바이리별. 우리 부활 될 거야. 우리 부활 될 거야. 나 브레스 깠어. 바이리별. 바이리 안 잡히고 다시 바이리별. 기란 앞에 적들 지키고 있습니다. 바이리 다시 별. 다시 넘겨. 바이리 리셋. 부활 해봐. 해봐. 깃털은 돼요. 깃털은 돼요. 폭감이 이거 안 되고요. 계속 안으로 들어오면서 교전해주세요. 폭주 안으로 쭉 들어가. 자, 춘. 폭감이 이거 무적중. 마별이 폭감이 채무중 한번 따볼까요? 끝났다. 이거 옷달, 이거 옷달 넘겨봐. 폭감이 넘겨봐. 브레스 맞았고 폭준이 찍. 브레스 또 맞았다. 폭감이 별. 공작이 찍. 자기들 일단 깨끗.
무적중, 무적 한번 따보고. 안 따지. 자, 이제 금방 끝나요. 1초 전 끝. 넘깁니다. 오케이. 자, 안으로 들어가서 정리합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정리. 루운 수비병력 전부 다 각인대 2층으로 직결하겠습니다. 각인대 2층으로 직결할게요. 우리 비행장에 모니터 띄울 수 있는 분. 성탈 시간 돌려요. 성탈 시간 체크합니다. 루운 라문전 깨끗. 적 병력 확인되는 곳 있으면 말씀 주십시오. 고다드성 비어있어. 간디파티 상황 어떤가요? 고다드성 비어있는 것 같은데. 예. 계속 공략해보세요. 각인까지 시도해보십시오. 바이린의 고다드 진입 중. 바이린의 고다드 진입 중. 자, 동건하게 잘 지켜라. 우리 기란 이동. 우리 기란 자틀 타. 기란 자틀 타요. 저거 무태 탈했고, 위브 이스파티. 위브 이스파티. 기란 전면전 준비. 어설 돌립니다. 어설 돌립니다. 아직 못 오신 분? 아직 못 오신 분? 아직 못 오신 분? 그냥 올립니다. Assault, archery, battle, 위브 스타일. 자, 초대 임종 무태. 들어오는 적들 잡을 거야. 전령 쪽 장악할 거예요. 앞에 야구인의 정리해. 나낭 파티, 찍새 파티 전부 다 기란 이동합니다. 나낭파, 찍새파 다 이동하세요. 기란 이동하세요. 기란 전령 앞쪽 장악합니다. 전령 앞 전면전 준비합니다. 각인 캐릭 전부 다 기란으로 투입시켜주시고 간디 파티 계속 고다 두들겨주세요. 저기서 병력 계속 잡아놓으세요. 좀 힘들어도 계속 두들기십시오. 고다드. 동건 파티 루운 떠나면 안됩니다. 아니야, 우리 여기만 지켜. 저기, 저쪽, 앞에, 애들, 잠깐만, 아니다. 일로와, 일로와. 자, 나낭 파티, 찍새 파티, 기란 전장 이동하시고요. 동건 파티 고다. 간디 파티, 죄송합니다. 간디 파티 고다. 동건 파티 루운. 아씨, 정신이 오락가락하네. 저 애들 좌측 교전합니다. 민수. 계속 가요. 콜하면, 콜하고 그냥 바로 들어가야 돼요. 뭐, 정비하고 그러면 안 돼요. 고문이 쳐. 탱스 못해. 고문이 쳐. 고문이 쳐. 고문이 계속 쳐. 고문이 계속. 고문이 콜. 꺼먹둥이, 아군. 왼쪽에, 왼쪽, 오케이. 왼쪽에 폭준이네.
폭준 이별. 애들 콜, 폭거미. 무적중. 겹이 쳐야 된다. 겹이 쳐, 겹이! 탱스킬 중. 야, 저 뒤에 쭉 들어가. 이별이네 보고 쭉 들어가. 이별이네 보고, 아, 야, 폭준 이 새끼 뭐야? 뭐 소풍 왔어? 의미사지, 개새끼야. 야, 이 새끼 형. 자, 뒤에 마벨이네 보고 들어가. 마벨이네 보고 들어가. 오케이. 다츠, 무적중, 폭거미, 겹이. 우리 탱스킬 올려줘요. 탱스킬 올려줘요. 오케이. 다츠, 탱스킬 중. 폭준이. 자, 폭준이 애들 브레스 중. 오케이. 우리 밀대 되는 거 뭐 데리고 와요. 밀대 되는 거 데리고 와. 자, 초대 미설, 초대 미설. 고다드 지원 필요, 루운 지원 필요하면 계속 얘기해줘요. 자, 청년이별, 탱스킬 중. 2초 전, 1초 전, 0초 전, 올려! 미설이 올려! 자, 쿠아. 오케이. 나 공샷 변경. 자, 노그람 체크. 미설 탈해주고요. 위브이스 파티. 위브이스 파티. 모여보세요. 어설트 올립니다. 어설트, 아처리, 위브이스 탈. 자, 무태 파티. 배틀 되는 거 뿜어주세요. 엉금이별. 넘겨. 하나씩 넘기자. 도이 배틀 뿌려줘요. 오딸. 퓨라. 풀렸고, 퓨라 찍. 옆에 청렴이. 청렴이 찍. 지하. 지하 찍. 퓨라. 퓨라 찍. 쿠아. 쿠아 안되고 레이. 나 엑셀. 내가 브레스 한번 감을게요. 자, 폭검이네. 잠깐만. 내가 브레스. 내가 브레스. 브레스 맞았어. 안돼. 브레스 안돼. 형 데몬 한번 올려줘요. 오케이. 오케이. 나 엑셀. 초대 전설 이스. 우리 탱스킬 여운 있어. 여운 봐줘요. 동환이 탱스킬 중. 똥해 또. 여운 체크 잘해줘요. 오케이. 형님이 안되고. 난 버리고 그냥 해. 폭검이 버리고요. 야광이나 봅니다. 야광이. 기란 전령 앞에 계속 교전 중입니다. 각인 계속 기란, 각인 계속 시도해주세요. 기란 전장 밀 수 있을 것 같아. 동건이네 상황 체크 잘해주고. 병력 진입하면 입구에서부터 얘기해줘야 돼요. 자, 고문님 버리고 큐 버리고, 고문 다시 넘깁니다. 고문이 찍, 폭검이 넘겨.
씨발, 뭐 개나 소나 영웅이니 개새끼야. 자, 폭검이 애들 쓰나미에요. 고다드성 비우면 안 돼요. 간디파티 고다드성 쉬지 않고 두들겨야 됩니다. 힘들어도 계속 두들겨주세요. 엉금이별, 엉금이 찍. 여기 씨발 물반 고기반이다. 일로와. 아, 개미할게. 오케이. 오케이. 자, 청년이 보고 들어갑니다. 청년이 초등이 나왔다. 고다드 계속 쳐주세요. 포군이별, 포군이별 탱스킬 되는 거 체크. 탱스킬 되는 거 체크해줘. 자, 위브이스 벌 한번 넣어주세요. 자, 포군이 안되고, 자, 독이 안되고, 공작이 안되고, 탱스킬 되는 거 체크해줘요. 간디 파티 쉬지 말고 두들겨줘야 돼요. 자, 룬솔 파티 합니다. 룬솔 파티. 자, 단검내성, 아차리 뭐 다 올려줘요. 초등이별, 초등이 탱스킬 중. 나 무적, 감색 변경. 지하찍, 축형. 브레스 맞았고, 위브 축형, 축형찍, 폭건이 넘깁니다. 공짜. 자, 부활부터 하자. 아, 잠깐, 나도 자빠졌다. 고다들 계속 쳐주셔야 돼요. 나 일어날게. 일어났어요. 노블 한 번만. 노블 한 번만. 탱스킬 되는 거 체크해. 탱스킬 되는 거 체크해. 탱스킬 하나 들어와야 된다. 위브 이스 파티. 위브 이스 파티. 자, 아처리 올릴게요. 아처리, 배틀, 어설트, 위브 스타일. 브레스 맞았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초대 동사, 우리 탱스킬 된다. 아, 죽으면 안 된다, 위브야. 자, 부활부터, 부활부터. 에리 부활. 일어나. 그냥 올려, 그냥 올려야 돼. 그냥 올려야 돼. 힐러들 조금 이따 일어나도 돼. 조금 이따 일어나도 돼. 부활만 받고 조금만 이따 일어나. 퓨라 무적 중. 야, 초딩이 보고. 초딩이 어디 갔어? 초딩이 도망간 것 같아. 나머지 다 쓸어 담어. 투원이 안 잡히고. 뽕해 또. 오케이. 다츠. 아, 이별이. 다츠. 청렴이. 못달. 자, 배틀 되는 거, 도미 배틀 되면 올려줘요. 오케이. 청렴이 찍. 퓨라. 퓨라.
오케이. 자, 영웅 체크해줘. 오케이. 아, 다 쓸어 담아. 물방 고기반이야. 동건아, 룬 잘 봐줘. 지원 필요하면 그냥 바로 얘기해야 돼. 아니야, 아니야. 동건이가 저 룬 지킨다고 얘기했어. 호검이 애들 전멸이다. 간디파티 좀 힘들어도 고다드 계속 두들겨줘야 됩니다. 간디파티가 고다드에서 길 열어줘야 돼요. 남있고 남있고 안되고, 티 팬티 티르 워리어 황충이 안되고. 야, 공작이네 또 왔다. 공작이네 또 왔어. 바이리벨. 야, 탱스킬 올려야 돼. 생존 탱스킬 올려야 돼. 바이리 찍고. 자, 올라왔어. 자, 또 탱스킬 되는 거 체크해봅니다. 진풍검. 탱스킬 되는 것도 체크. 니콜. 자, 초딩이 보고 들어간다. 바이리 보고 들어간다. 바이리, 바이리별. 바이리 앞에 내가 브레스 올렸어요. 간디파티 각인 캐릭 없어요? 예, 그냥 계속, 계속 때려주세요. 계속 그냥 일단 때려주세요. 고다드 각인 캐릭 좀 보내주세요. 각인 캐릭 지원 가능하신 분. 아, 장난이를 지금 못 움직이잖아. 자, 일단 포근이. 교전 집중. 오케이. 자, 독이 먼저. 공작이 세 번째 여자네. 독이 옷달. 독이 찍. 포근이. 오케이. 포근이. 자배 중. 초대 도주먹 V. 초대 두주먹 V. 잠깐만, 나 2단이야. 올리지 마요. 아군들 일어나거든. 부활하거든. 아군들 마을 갔다고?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계속 기다려. 잠깐, 나도 부활해주고. 다 같이 일어나거든 해요. 기다려요, 기다려요. 그냥 괜찮아. 밀려서 괜찮아. 기다려요. 기다려요. 간디파티 움직여주면 저기 거시기 될 거야. 기다려. 기다려. 나 부활 받았어. 우리 셋, 둘, 하나. 일어나! 일어나! 에, 두주먹 올려줘. 오케이. 저는 버리고요. 저는 버리고. 자, 두주먹 탈해주고, 두주먹 탈해주고, 두주먹 탈해주고, UVC 파티. 어설 돌립니다. UVC 개무대? UVC 개무 한 번만.
잠깐만. Assault. Archery. Battle까지. UBC 배틀. UBC 탈. 무태 파티. 도미 뽕 감아줘야 돼요. 도미 배틀. 아, 잠깐만. 3초 있다. 3초 있다가 해줘. 마베리. 초딩 이별. 오케이. 탱스킬 되는 것도 체크해보여. 초딩 이별. 초딩 탱스킬 중. 탱스킬 되는 거 체크해줘요. 축형. 자, 다시 부활 받고, 부활하고 일어날 준비할게요. 고다성이 빈성이야, 지금. 고다성이 빈성이야. 오케이. 동부. 일어나자. 일어나. 자, 탱스킬 되는 거 체크해요. 탱스킬 되는 거 체크해요. 탱스킬 되는 거 체크합니다. 오케이. 도미뽕 올라왔고. 예. 탱스킬 되는 거 체크해줘야 돼. 쿠아. 탱스킬 중. 레이 탱스킬 중. 더미 탱스킬. 탱스킬 되는 거 체크해야 돼요. 초대 전설 이스. 예. 아, 나 루트가 펌이 탱스킬 중. 예. 야광 탱스킬 중. 오케이. 자, 룬솔 파티 합니다. 룬솔 파티. 자, 일어나. 올려! 올려! 올려야 돼! 예, 오케이. 천천히 다시 풀어가. 오케이. 예.
예, 움직일 수가 없어. 뭐 하고 싶은데. 예. 자, 백킹이. 자, 백킹이. 이쪽으로 와요. 엉금이네. 청렴이네 보고 들어갑니다. 청렴이네. 이동. 청렴이네 보고 이동합니다. 어설대는 체크합니다. 청렴이. 아, 못 가. 자, 킬시형 찍고 이동해. 킬시형 찍고 이동해. 나 엑셀. 엑셀 안 되고. 자비 안 되고. 움직이질 못한다. 노블 한 번만. 네. 다시 가자. 기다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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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꺼번에 일어날 거야. 위브이스 찍고 점프. 아군들 싸우고 있나? 싸우고 있지? 잠깐만. 잠깐만. 난 부활 받았어. 부활 안 되신 분. 부활 안 되신 분. 다 됐나요? 자. 아덴 털렸다고요? 예, 형님, 아덴. 예. 잠깐만, 나 부활 있어. 자, 못 일어나는 분. 못 일어나는 분. 히코. 히코 내가 부활. 가자. 자, 셋, 둘, 하나. 일어나! 일어났어요. 얼터, 탱얼 올렸어요. 위브탱 탈, 위브 이스파티, 위브 이스파티. 제가 탱, 제가 어설트, 배틀, 아처리, 위브 스타일, 무태 파티. 뭐 우리 거다. 고등이별, 바이리별. 뭐 탱스킬 되는 거 있나요? 생존 올려요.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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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라왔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오케이. 바이리별. 너무 많긴 해요. 너무. 아니야, 그냥 계속 쳐야 돼. 여기 힘들어도 계속 쳐야 돼, 기란을. 예.
둘러싸여서 어떻게 진영 정비가 안 되는 상황이에요. 숫자, 아니, 전장을 비우면 안 되니까 그래요. 자, 기다려봐요. 자, 부활 안 되신 분, 부활 안 되신 분, 부활 안 되신 분. 일어나, 일어나. 부활 받은 사람 일어나서 부활해줘. 부활해. 야, 100번 죽어도 괜찮으니까 여기서 계속, 계속 묻어. 기란에서 계속 묻어. 자, 무태탈 해주고요. 초대 동사. 네, 바로 감아주세요. 폭준이별. 배틀 되는 거 체크합니다. 폭준이 탱스킬 중. 옆에 야광이. 자, 룬솔 파티 합니다. 동사 탈해주고요. 룬솔 파티. 이별이. 배틀까지. 룬솔 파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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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조금만 더 힘내. 기란 조금만 더 힘내. 오케이, 고다드 가기. 전체 콜, 전체 콜, 그냥 콜. 고다드 콜, 아, 콜. 전체에서 전체, 흥분하지 말자. 흥분하지. 전체 콜합니다. 그냥 콜합니다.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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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콜. 파콜, 파콜. 고다드 외성문 앞으로 전체 이동합니다. 고다드 외성문 앞으로 전체 이동합니다. 네. 고다드 콜. 아, 기란 병력들 잘 버텨줬어요. 잘 버텨줬어.